안녕하세요. 텃밭길잡이의 나정석입니다. 지난 시간에 감자와 완두콩을 수확을 했는데요. 이제 땅이 이제 비었습니다. 이제 여기에 심으면 좋은 작물 3가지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 당근입니다. 네, 당근은 7월 중순부터 8월 중순까지 이제 심으실 수 있습니다. 봄 재배와 가을 재배가 두 개 다 동시에 가능하죠. 가을 재배는 7월 중순에서 8월 중순에 이제 심을 수 있고요. 10월에서 11월 중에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딱 1년을 딱 꽉 채우죠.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뿌리 채소이기 때문에 모종을 이제 직접적으로 심는 것보다 씨로 직접 이제 파종을 하는 것이 더욱 효율적입니다. 당근에 이제 파종을 할 때 씨앗을 얼마만큼 심어야 되냐? 2에서 3cm 깊이로 심어 주시면 됩니다. 씨앗이 조금 이제 눈에 보일 정도로 굵어 가지고 깊게, 원래 씨앗의 크기에 조금 비례하여서 깊이를 심어 주시는데, 상추 같은 이제 미세종자 같은 경우에는 거의 토양 표면에 뿌리듯이 뿌리잖아요. 당근은 씨앗이 조금 크기 때문에 2에서 3cm 정도 이제 내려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쪽파입니다. 쪽파 쉽죠. 네, 쪽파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무랑 배추 이때 이제 시기를 같이 이제 심는 경향이 있는데, 쪽파는 이제 7월까지도 심을 수 있는 작물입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심으면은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제 수확 시기가 추석 때 됩니다. 추석 때 수확을 해가지고 파김치라든지 뭐 과메기 이런 거 해가지고 이제 가족들이랑 같이 먹을 수 있잖아요. 좋죠, 참. 쪽파는 씨로 심는 게 아니고 종구가 있는 인경식물이잖아요. 주변에 이제 종묘사 가서 이제 구매를 하시는 게, 모종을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은 인터넷에서 구매해서도 이제 손쉽게 이제 구하셔서 심을 수 있습니다. 종구를 심을 때는 중요한 게 있는데, 종구를 심기 전에 소독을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병 없이 깨끗하게 자라고, 소독을 하고 심으셔야만 쪽파를 깨끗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추운 겨울만 제외를 하고 나서 노지에서 연중 재배를 할 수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여름 재배일 경우에는 파종으로 하는데 6월 상순부터 8월 하순까지 긴 시간 동안 파종이 가능한 작물입니다. 그리고 아까 당근과 시금치는 이제 씨로 파종을 한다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씨로 심을 때는 이제 발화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발화율은 이제 발화가 성공하는 이제 확률인데, 발화율이 심고 나서 안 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발화율을 높이는 게 가장 큰 중요한 점인데, priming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씨앗을 일정 시간 담궈 놨다가 물에 불리시면은 발화율과 발화 속도가 상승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기술입니다. 그리고 시금치를 여름에 재배하면은 다른 기간에 비해서 생육이 빨라서 빨리 수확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남는 땅이 있으면 한번 시금치 한번 도전 한번 해보세요. 시금치 이제 두부랑 해서 또 해봐도 맛있고, 또 된장이랑 또 시금치 된장국 끝내주잖아요. <laughs> 자, 이제 여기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저희가 이제 밭을 장만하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되는 게 있죠. 유기질 비료와 이제 복합 비료를 미리 섞어서 어느 정도 이제 토양에서 상호작용을 할 수 있게끔 해놓고, 그래서 이제 밭장만 준비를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심도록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용할 제품은 님박사 입제, 님나무 추출물이 들어있죠. 님박사 유기질 비료와 그 다음에 마제스티 중기용과 후기용을 적절히 좀 섞어서 그 다음에 같이 여기 한번 뿌려서 이제 밭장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텃밭길잡이의 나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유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씨 뿌리고 수확까지 자라나라 자라나라. 너도 나도 성공농사 대유비료 기똥차다. 방방곡곡 구석구석 어디든.